19대 국회의 첫 정기국회가 본회의를 시작으로 100일간의 회기에 돌입합니다. 이번 정기국회는 12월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벌써부터 여야 간 치열한 공방전이 예상됩니다. 민주통합당은 이명박 정부의 실정은 물론 정수장학회와 10월 유신 등 박근혜 새누리당 대선 후보와 관련된 검증에 나설 태세입니다. 이에 맞선 새누리당도 이달 중순 확정될 민주당 대선 후보와 안철수 서울대학교 융합과학기술대학원장에 대한 검증 공세를 강화할 것으로 보입니다. 국회는 이날 개식에 이어 4일과 5일 교섭단체 대표연설을 들은 뒤 6일부터 11일까지 대정부 질문을 실시하고 다음 달 5일부터 22일까지 국정감사를 실시합니다. 이어 오는 11월 22일에는 내년도 예산안을 처리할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국회에서 KBN 뉴스 강기순입니다.